안녕하세요. 엑소시스트 혜송입니다. 여러분은 추운데 어, 감기도 조심하시고 코로나 많이 조심하세요. 어, 모이지 말라면 모이지 맙시다. 말 잘 들어야 빨리 끝날 것 같아. 어. 그래도 어, 요즘같이 이 코로나 때문에 힘드신 분들, 어, 자영업자들, 또 내지 소상인들 개인적으로 이동과 이사가 많은 신축년이 되리라 저는 믿고 오늘 이사에 대한 컨텐츠를 갖고 찾아봤습니다. 이십이 세 여자분, 삼십일 세, 사십 세 여자분들, 사십구 세, 오십팔 세, 육십칠 세 여자분들, 칠십육 세, 팔십오 세까지의 여자분들 이사 방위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어, 이 지금 나이를 가진 여자분들은 이사를 할 수 있으면 이사를 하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. 이사운도 있고요. 왜냐하면 내가 앉은 자리가 사실 조금 몸진방이에요. 이 집 와서 내가 참 돈 많이 벌었다, 어, 괜찮았다 했지만은 이상하게 터가 다 됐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그래서 터가 다 되다 보니, 어, 내한테, 어, 안 좋은 일도 있을 수가 있고, 음, 또 구설스러울 때도 있고, 괜시리 간청에 갈 일도 있을 수도 있어요. 그러나 집을 갖고 계시는 분들 뭐 함부로 이사할 수 있나, 그죠? 그러면 집에 뭐 누말 맞다나 수도꼭지 하나 고장이 나도 함부로 손을 대어서는 안 됩니다. 물론 원래는 동쪽과 서쪽은 대장군과 삼살이 있기 때문에 절대로 손을 대서는 안 되지요. 어, 묘지 이장, 뭐 축대 뭐 이런 건 절대 안 됩니다. 이사를 갈 수 있고 손을 댈 수 있는 방위를 알려드리자면 북쪽이 괜찮습니다. 문서를 북쪽에서 잡는 것도 괜찮고요. 이 북쪽 방향으로 가면은 매사가 그냥 물이 봄에 물이 녹아서 석 흘러가듯이 일이 순탄하게 넘어가라 하는 그런 방위이기도 합니다. 또 하나 괜찮은 방위는 서북간이지요. 서북간으로 이사를 가시게 되면 음, 사람 훈기가 나고 사는 재미가 날 겁니다. 그래서 이웃지간에도 아주 합의가 잘 들고, 어, 내가 밥 한 그릇 따뜻하게 해주고 나니 그 사람이 기인이 되고, 어, 그래서 사람이 나를 돕는 자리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장사하시는 분은 서북간으로 더 가시는 게 좋겠죠. 동북간도 괜찮은 방위이기도 합니다. 이 동북간으로 가서 손해볼 일이 절대 없습니다. 왜냐? 조상이 도와주자고 오는 방이기 때문에, 또 하늘이 내다보는 그런 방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, 어, 승진을 할 수도 있고, 내가 또, 어, 자손에도 근심 걱정이 사라질 수도 있고, 어, 없던 돈이 조금씩 모이는 그런 방이기도 합니다. 참고하시기를 바라고요. 이십삼 세, 삼십이 세, 사십일 세 여자분들, 오십 세, 오십구 세, 육십팔 세, 칠십칠 세 여러분들, 팔십육 세를 가진 여자분들은, 어, 이사를 생각하고 계신다면, 어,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어요.
원래 이 나이의 여자분들은 몸진방은 서북간에 있습니다. 이 서북간으로 이사를 가시는 거는 아주 어, 정말 수술이나 아니면 남에게 뺏기거나, 그렇지 않으면은 갑자기 누웠다가도 내가 못 일어나는 질병을 가질 수 있는 방이기 때문에 절대로 가시면 안 돼요. 재물과 재수가 도망가는 그런 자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사를 가도 괜찮은 자리를 알려드린다면 남쪽으로 이사를 가시는 게 가장 좋은 방입니다. 이 남쪽으로 이사를 가시게 되면 말 그대로 하늘에서 먹을 거는 그냥 내려준다. 음, 지금 사실 힘들고 어렵다. 이래도 이 방위로 가서는 좀 편안한 생활을 할 수가 있다. 또 서남간으로 가시는 것도 괜찮습니다. 이 서남간의 이 방위는 식신방위라고 해가지고 먹을 복이 그냥 넘쳐나 넘쳐나 넉넉하게 냉장고가 터져나가 그냥 아주. 어? 그런데 이 긴긴 동지달은 지나갔지만 이 긴긴 겨울밤에 어, 편안하게 군밤이라 구우면서 식구들하고 어, 오손도손 합의가 잘 되는 그런 어, 자리이기도 하지요. 이 지금 있는 그 자리도 괜찮은 자리입니다. 사실 이사를 굳이 고려를 안 하셔도 되는 게 그 자리에 있으면서 사람들이 자꾸 늘어요. 어, 장사하시는 분은 손님도 늘 수가 있고, 뭐 코로나가 아무리 있다 해도 한 손님이라도 개인이 될 수가 있어요. 또 개인적으로 가시는 분들은 뭐, 어, 이상하게 내가 힘들다 어, 말도 안 했는데 누군가 나를 도와주는 그런 방이기도 합니다. 자, 이십사 세, 삼십삼 세, 사십이 세, 오십일 세, 육십 세, 육십구 세, 칠십팔 세, 팔십칠 세의 이 나이를 가진 여자분들은 어, 서쪽으로 원래 이사를 가면 안 돼요. 뭐 대장군이 있어서 더더욱더 안 되지만 동쪽은 안 됩니다. 이 서쪽이 몸진방이라 뭐 대장군 쪽으로도 이사 가는데 몸진방으로 가겠습니까? 만은 제가 한 번 더 쐐기를 박으려고 이야기를 해드리는 거예요. 이 몸진방은 내 몸이 사라진다는 걸 명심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이거는 해마다 바뀝니다. 음, 대장군과 삼살은 바뀝니다. 자, 여러분 그래도 이사가도 괜찮다라고 하는 방위를 가르쳐 드린다면은 동북간이 좋습니다. 이 동북간은 이사를 가시게 되면 말 그대로 어, 먹고 자고 쓰고 입고 어, 그런 거는 정말 내한테는 흔하게 벌어지는 그런 방이기도 하지요. 북쪽으로 가게 되면은 어, 먹는 장사하시는 분은 사실 좋아요. 장사나 사업으로 이래 보시는 쪽, 이 나이의 여성, 여자분들은 북쪽으로 어, 문서를 잡거나 사업 문서, 장사 문서를 잡게 되면 풍부합니다. 풍부해. 특히 식당 장사하시는 분들은 더더욱 더 좋아요. 어, 첫째는 거기에 가서 사람들이 끓기 시작하면서 어, 말 그대로 아유 음식 맛있네 하는 그런 소리도 들을 수도 있고, 개인적으로 어, 장사 안 하신 분들이 이사 가시게 되면 먹을 복이 버지는다. 버져. 어, 먹을 복이, 식복이 많이 생기는 자리. 자, 또 한 방위를 가르쳐 드리자면 동남간입니다. 이 동남간으로 가게 되면 산에 몬산에 하던 사람도 이혼수가 없어지고 아픈 사람도 좀 덕착해차를 하는 그런 형국이지요. 그리고 나는 왜 이리 재수가 없노 재수가 없노 했던 사람이 어, 재수가 있네, 원래는 좀 살만하네, 요런 말들이 오고 갈 수 있는 그런 자리이기도 합니다. 자, 서북간으로 가면 자손이 공부를 잘하게 되고 또 직장을 어, 자리를 잡을 수도 있고 출세할 수도 있고 남편이 치질이도 승진 못하지 승진도 될 수 있는 그런 자리지요. 그렇기 때문에 이쪽 방향으로 가시면 아주 어, 도움이 많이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. 감사합니다.